종이와 플라스틱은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된 지 오래다. 요모조모 쓸모있는 다양한 제품으로 생활의 편리함을 상상치 못한 화려한 변신으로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종이와 플라스틱, 그 유쾌한 대결이 시작된다. 울산에 위치한 한 제지공장. 나무로 종이를 만든다는 건 초등학생도 다 아는 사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공장 안에 나무 한 그루 보이지 않는다.
예, 이것이 종이의 그 주원료인 펄프인데요. 이 펄프는 나무를 약품 처리해서 그 셀룰로즈만을 추출해낸 것입니다.
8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는 펄프가 바로 종이의 주 원료. 물 건너온 펄프 또다시 물속으로 풍덩. 펄프를 불리면 섬유질과 분리되는데, 이렇게 분리해낸 섬유질만 판에 깔고 말리면 1차 공정 끝! 서서히 종이로서의 형태가 드러나는데, 하지만 갓 태어나자마자 또다시 찢기는 것이 종이의 운명이란 말인가?
아, 요 강도, 종이 강도 재고 있는 과정입니다.
강도와 찢기는 방향, 늘어지는 형태들을 점검한 후에야 마지막 공정이 시작된다. 까다로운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한 이들에게만 종이란 영광스러운 이름이 부여되다니. 용도에 따라 백상지, 아트지 등으로 나눠진다. 쓸모와 용도에 따라 알맞은 크기로 자르고 꽃단장을 끝내면 시집갈 준비 완료?
종이를 만드는 공정은 여러 공정을 거쳐 까다롭게 만들어집니다. 주변에 있는 그 흔한 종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종이 한 장이라도 아껴서 사용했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대결의 또 다른 주인공 플라스틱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것이 플라스틱 원재료입니다. 석유로 만든 거고 주 성분이 에틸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틸렌 성분을 원료로 사용하는 플라스틱에 다양한 색을 만들어내는 안료를 더해 원하는 색을 얻게 되는데, 안료와 원료를 배합기에 넣고 실린더 헤더에 의해 반죽한 후 원하는 모양의 틀로 꾹꾹 찍어주고 꽁꽁 얼려주면 플라스틱 제품 완성이요!
네, 아주 단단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험이 끝난 뒤에도 지금처럼 자신만만할지 두고 보겠습니다. 1톤 트럭이 무참히 밟고 지나가 보는데 부서지기는커녕 멀쩡하네요. 의자, 테이블 등 원하는 대로 금형틀에 넣고 찍어주면 다양한 제품을 얻을 수 있다.
플라스틱이 가정이나 산업, 그다음에 농산, 수산, 공산 모든 부분에 다양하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서기 15년경 중국에서 발명됐다는 종이. 우리나라에는 불교 경전의 전파 목적으로 들여왔는데 현재는 세계 최고의 제지 기술을 자랑한다. 우리나라 최대 종이 취급 매장. 이곳엔 수백 가지 종류의 알록달록 고운 색상의 종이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데 과연 이들에게 종이는 어떤 의미일까?
있으면 편하고 없으면 불편한.
의사 전달의 표현 수단의 하나인 것 같아요.
그냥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일회용 종이컵, 종이 상자, 화장지 등 우리 생활 주변엔 수많은 종이용품이 존재하고 있다. 사용하기 편하다는 것이 종이의 최대 매력.
활용도는 옛날에 비해 갖고는 많이 바뀌었죠. 생활하는 그게 좀 많이 바뀌었죠. 옛날에는 무조건 쓰고 버린다는 입장이었고, 지금은 이제 저거를 이제 환경적으로 생각해 갖고 이제 빨리 이제 썩어 없어진다는 쪽으로 생각해 갖고 하고 분리배출 이제 그러고 되는 거로 쪽으로 가는 거죠.
1860년대 미국에서 상하 당구공 대체품을 개발하던 중 발명됐다는 플라스틱. 20세기 신의 축복이란 거창한 수식어를 달고 위풍당당하게 등장했다. 산업 전반에서 플라스틱이 활용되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뿐만이 아니다. 우리 생활용품의 60% 이상이 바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란 말씀?
자기처럼 이렇게 막 조심스럽게 다루지 않아도 되고 또 막 고가품이 아니니까 쉽게 접할 수 있고요. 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또 이게 가벼워 보이지만 이게 참 즐기면서 소중하게 쓸 수 있겠어요.
플라스틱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는데.
지금은 이제 고급 플라스틱도 옛날에 싼 것을 안 찾고 고급화 된 것을 좋은 물건. 환경을 생각해서 뭐 재활용할 수 있으면 더 좋겠고 뭐 플라스틱을 많이 이용해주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서울의 조그만 작업실, 두 남자가 내뿜는 열기로 뜨거운데. 전투기, 전주 월드컵 경기장, 자동차로 가득 찬 이곳, 이것들이 다 두 남자의 작품. 거기다 이 모든 게 종이로 만들었다니 믿기 힘들 지경?
열심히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종이 모형 만들고 있죠.
종이 모형 사이트 회원들의 작품을 보관하고 있는 규석 씨, 신기한 작품을 선보이는데 여자친구와의 이별을 작품으로 승화했다는 이 로봇은 제작 기간만 무려 5개월.
야, 저건 진짜 갖고 싶다.
아무리 눈을 씻고 다시 봐도 종이로 보이지 않는데.
이게 이제 보시면은 처음에 보시기에는 그 플라스틱 같으세요. 그냥 전시회 가지고 가면 막 사람들 만져보고 그러는데 이게 종이거든요. 100% 종이고 보시면은 이제 이게 어떠세요? 그냥 플라스틱 아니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종이 맞습니다. 맞고요. 5년 전 종이 모형과 사랑에 빠졌다는 규석 씨.
지금 이건 뭘 제작하시는 건가요?
이게 지금 에이펙 하우스 그 제작 과정이거든요.
천문학을 전공한 그는 천체 망원경이나 우주선 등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을 만들며 종이와의 인연이 시작됐다. 취미를 직업으로 전한 친구인 상원 씨와 교육용 종이 모형 제작에 힘을 쓰고 있다. 덩치 큰 남자가 종이를 만지다 보니 가끔 오해를 받기도 한다는데,
애들처럼 뭐하냐? <laughs> 뭐 이런 얘기들 재밌지 않습니까?
아, 재밌잖아요.
과연 종이에겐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푹 빠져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소재가 쉽고
생각할 수 있는 건 대부분 종이로 나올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접고 붙이기를 30분, 드디어 에이펙 회담장 완성?
흐뭇하지 않으세요? <laughs> 에이펙 하우스가 내 손 안에 있는데. 예.
아이들이 가지고 논다고 종이 모형을 무시하지 마라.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
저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지금 유럽이나 이런 데 선진국들은 이런 문화들이 많거든요. 우리들이 위성이나 이런 과학기기들은 뭐 정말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걸 모형을 만들어 보면 원리나 구조 같은 거는 이제 쉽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건 언젠가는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중에 일조를 하고 있다, 제가.
이에 뒤질 소냐 플라스틱도 도전장을 내밀었다. 세련된 모습의 멋쟁이 자동차, 하늘엔 비행기가 날고 영화 속 한 장면에 나올 법한 장갑차까지 가게 안은 각양각색의 다양한 모형들로 넘쳐난다.
프라모델이라고 플라스틱 모형의 줄임말입니다.
남자의 로망이라 불리는 프라모델은 1960년 시작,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전 세계적으로 인기다. 작은 것은 1시간 남짓, 경우에 따라서는 몇 달씩 걸리기도 하는데 우리나라 조립 기술은 세계 수준?
귀엽지 않습니까? 프라모델은 어디까지나 축소의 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소유할 수 없지만은 그 가상으로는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프라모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위태한 씨. 자동차가 좋아 5년 전부터 프라모델을 조립하기 시작했는데 하나둘 만들다 보니 이제 그의 방안은 세계 유명 모터쇼가 부럽지 않을 정도.
제 한 달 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 투자하면서 한 달 동안 한 달 걸린 차종이거든요.
와.
엔진룸 보시면은 진짜 차 사진을 참조하면서 만들고요.
어머. 이야. 진짜 자동차네.
정말 무딘 남자 손으로 만들었나 싶게 섬세하고 정교하기 이를 데 없고,
안에도 이제 세심하게 벨트도
야.
정교하긴 하지만 그의 유명세에 비하면 턱없이 모자라기만 한데,
한 대씩만.
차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실차는.
네.
예, 이제 모형임에도 불구하고 불을 심어줬죠. 여기다.
뭐라고라고라? 불이 들어온다고라?
라이트가 들어온다고요?
과연 불이 들어오는지 지금부터 확인 들어갑니다.
이야.
해구머니나 정말 모형 자동차에 불이 들어오네 그려?
이야.
깜빡이까지.
대단하다.
크기만 작다 뿐이지 실제 자동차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
와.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처럼 만든다는 게.
야, 양반 저거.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최고의 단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큰일 날 사람이네. 예.
편리함의 대명사 종이와 플라스틱, 그들의 한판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도 이들의 유쾌한 대결이 우리를 더욱더 즐겁게 해주길 기대해본다.